보자. 헌법과 관련해서 어? 우리? 아까 어디까지 봤지? 어디까지 봤는데? 아, 이제 넘겨서 134페이지 제정과 개정과 관련해서 봅시다. 헌법의 제정. 헌법의 제정은 헌법은 언제 만들어지는 게 맞다 그랬어? 국가가 처음 만들어질 때, 조직이 구성될 때 만들어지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조직의 근본 법이기 때문에 그 만들어진 게 맞죠. 그래서 헌법의 제정이야 실질적으로 정치의 통일체의 종류와 형태에 관계없이 헌법 형태에 관해서 헌법 제정권자가 내린 근본적인 결단을 규범화한 거래. 조직을 만들면서 그 조직에게 꼭 필요한 법들을 선택하는 거지. 여러 가지 규칙이 있을 거야. 어? 지금까지 도덕 중에 여러 가지 규칙이 있을 텐데 그 중에 꼭 지켜야 되는 것들, 꼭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들을 선택하는 거잖아. 그지? 그게 최고법. 그래서 이 원칙만은 꼭 지켜져야 돼. 그래서 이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법들은 또 헌법에 위배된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거든. 그래서 법 중에 최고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면 형식적으로는 그 성문헌법으로서 헌법을 법전화하는 것을 헌법의 제정이라고 해. 헌법의 제정은 헌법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형식적 의미로는 법에 제정되는 과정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헌법 제정은 뭐 실질적 의미로는 헌법 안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헌법이 만들어진 이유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헌법은 왜 필요한 거야? 그 조직의 근본 틀을 만드는 거잖아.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자유주의, 또 뭐야? 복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에 대한 이념을 실현하는 거야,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걸 적어놓은 거지. 이런 것들 실현해야 한다고. 그래서 봅시다. 그래서 밑에 보면 헌법 제정권자들은 시원적 권리이지만 무제한은 아니고 인격 불가침, 인격을 침해하면 안 되고 법치주의, 법을 근간으로 정치를 하는 것들, 민주주의, 국가의 주인이 뭐야? 국민이라는 이 원칙을 포함해서 헌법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죠? 헌법의 기본 틀이야. 국가, 국민에 대한 것들. 국가와 국민에게 어떻게 법이 적용돼야 되는지가 헌법에 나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것도 생각해보면 국가, 국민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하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까 얘기했던 주체, 객체, 행위, 법률행위, 법률효과, 법률효과의 실질적인 실효성 확보 수단, 이 다섯 가지를 생각해서 잘 읽어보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헌법의 개정은 왜 이루어져야 된다 했어?
개정은 헌법은 있는데, 그지? 시대가 바뀜으로 인해서 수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겨난다는 거지. 그러면 이 수정을 할 때 아까 헌법의 기본이 되었던 자유주의, 민주주의, 법치주의, 복지주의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 바꿔야 돼? 근본 이념은 그대로 두되 예전의 자유의 의미와 현재 자유의 의미가 똑같을까? 다를 수 있다는 거야. 옛날의 민주주의의 의미와 현재의 민주주의의 의미가 다를 수 있고, 그지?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사상은 그대로 두되 적용하는 방식이 달라졌으면 그 법을 개정한다. 이해됐죠? 어. 우리 뭐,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주의 중에 그 헌법과 관련해서 없어진 게 뭐 있어? 간통죄 없어졌잖아. 예전에 우리나라의 성이 자유로웠어? 물론 지금도 일부 일체제야. 그러나 성적으로 좀 많이 자유로워졌잖아. 그래서 간통죄. 우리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들 사이에서 결혼의 의무는 뭐야? 정조의 의무, 부양의 의무, 또 뭐 있지? 동거의 의무, 협조의 의무, 기타 의무들이 있어. 이 의무가 있다는 건 뭐냐면 이 의무를 행하지 않았을 때 이걸로 기해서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야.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가 된다는 거거든. 불법행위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봐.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잖아? 결혼하면 그 두 사람은 결혼했어. 계약이야. 계약이면 그 둘 사이에 의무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잘 지켜야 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계약이 파토나는 거야. 그지? 그러면 그 파토의 원인을 제공한 애가 불법한 행위를 한 거지. 그래서 불법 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이 위자료야. 이해됐죠? 그런 거야. 그래서 모든 그래서 기본적인 이념이 바뀌었다는 거지. 예전에는 우리가 그 뭐지? 정조의 의무가 형사처벌의 대상이었잖아. 그지? 그런데 지금은 성적 자기 결정권, 자유, 헌법에서 얘기하는 자유와 관련해서 성과 관련해서도 나라가 개입할 문제는 아니라는 거지. 니들끼리 알아서 하라는 거지. 계약이라는 건 뭐야? 선택자치 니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야. 결혼했는데 바람 펴! 그럼 어떻게 한대? 데리고 살거나 아니면 내쫓거나. 근데 내쫓을 때는 이 혼인 계약을 파토낸 게 니니까 법의 적용을 받는 거지. 무슨 알겠죠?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 결혼도 별거 있나? 그죠? 그렇게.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개정되는 이유입니다. 헌법이 개정되는 이유. 그래서 헌법의 개정이란 헌법이 규정된 개정 절차에 따라서 뭐라는 거야? 헌법의 기본적 동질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헌법 개개의 조항을 의식적으로 수정, 삭제, 증보함으로써 헌법의 형식이나 내용을 변경하는 과정이야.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고, 밑에 헌법 개정 절차 나와 있지? 제한. 제한은 어떻게 돼? 대통령 또는 국회의원의 제적, 국회의원 2분의 1 이상이 찬성을 해야 돼. 이렇게 헌법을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변경하겠다라고 했을 때 국회 대통령 동의해야 되고, 그리고 국회의원 재적 2분의 1 이상이 동의를 해야 시작 스타트를 끊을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되겠어? 안 되겠지. 2분의 1이야. 2분의 1, 2분의 1이 동의하려면 쉽지 않아. 국회의원들이 2분의 1 동의한다는 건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인 법이 어마어마하다죠. 예. 안 바뀐 것도 많고. 그리고 20일 동안 공고를 한답니다. 공고는 20일. 그리고 국회 의결. 20일 국회 공고를 하고 나서 국민에게 국회 의결은 공고하고 국회 의결은 공고 후 60일 이내에 재적 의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하고 이후에 국민투표를 하는 거야. 국회에서 두 번 거쳐. 얼마나 복잡해, 그지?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거치기 때문에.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국민투표는 국회의원 의결은 30일 이내에 국회의 선거권자 2분의 1 이상이 투표해서 2분의 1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된다는 거야. 국민의 절반 이상이 투표를 해서 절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바뀔 수 있다는 거야. 복잡하지. 되겠어? 어렵겠지? 많이 쉽지 않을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공포, 즉시 대통령이 공포하는 절차에 의해서 헌법이 개정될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렇게 되는 거고. 이것도 뒤에 가면 나올 거야. 한번 봅시다. 국가의 구성요소 첫 번째 주권. 주권은 뭐야? 국가의 의사 결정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해. 국가, 국민, 그 헌법에는 국가 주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야. 우리나라는 국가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돼 있어? 국민. 그래서 민주주의. 그래서 국가의 주권은 국가의 의사결정의 최고 원동력으로, 즉 국가의 정치 형태의 최고 결정자, 그리고 헌법 제정권자의 뜻으로 쓰인다. 그래서 보면 그리고 또한 국가의 의사결정에 대한 대내적 최고성, 대외적 공익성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고, 주권. 그래서 밑에 보면 주권과 관련된 이론으로는 군주주권론에서 지금 현재는 뭐야? 여기서 봐봐. 그 최고 국가의사의 최고 결정력, 원동력이고, 그리고 국가의 정치 형태의 최고 결정권이라는 얘기는 뭐야? 우리도 하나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데 넘긴 거잖아. 그지? 위임. 그 얘기야. 여기서 그 국회의원들의 권리, 대통령의 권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권이 있는데 우리의 주권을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위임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도 최고 결정자인데 우리의 최고 결정자로서의 권리 한 표를 누구한테 준 거야? 누구한테 준 거야? 국회의원.
이번에 선거 잘했어? 선거 잘했어요? 안 했구나. 식 쪼개는 거 보니까 안 했구나. 근데 선거는 미리 하는 걸 뭐라 그러지? 사전투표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사전투표는 봐봐. 이게 모든 일은 단순해야 문제가 안 생기거든? 우리가 실제 투표를 할 때 어떻게 돼 있어? 모든 방송사의 스타들이 다 오지? 들어가서 찍고 나오자고 찍고, 그지? 투표하자고 찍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일어날 수가 없어. 근데 사전투표는 어때? 그러지 않아. 그리고 사전투표는 또 어떤 구멍이 있냐면 옮겨야 돼, 표를. 대박이지. 그래서 사전투표는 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불가피한 경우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투표하나 가세요. 국민 주권 행사. 주권이라는 건 국가의 최고 권력이야. 내 최고 권력 한 표를 넘기는 거야, 얘들아. 돈으로 팔 수도 없는 거야. 주식회사는 일주에 1권리 있잖아. 그러면 내가 100주 가지고 있으면 권리가 100개 있는 거야. 그러면 경영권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주식이 많아야 돼. 경영권을 넘겨받는 과정은 이사회의 결의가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이사회 회의 가지고 손 들어가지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일주에 1표야. 그지? 일주에 1표니까 주식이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데 국민 대 그 나라의 주권은 그렇지 않잖아. 그지? 한 사람한테 하나씩 있는 건데 우리가 모두 움직이면 너무 복잡하니까 어떻게? 우리가 나와 뜻이 같은 국회의원에게 한 표를 주는 거지. 그러니까 잘 줘야지. 그지? 대통령은 더 잘 뽑아야 됩니다. 대통령의 임기가 얼마야? 배우겠지만 5년입니다. 국회의원은 몇 년이야? 4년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몇 대 대통령이야? 20대 대통령이야. 우리나라 전체 대통령 숫자는 몇 명이었어 지금까지? 몇 명이었어? 집에 가서 세보세요. 22명은 아니야. 알았지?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박모 씨, 이모 씨가 여러 번 했어. 그리고 누구는 여러 번 하려다가 죽었어. 그게 알겠죠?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나라 대통령 22명 아니야. 아, 20명 아니야. 20대인데. 우리나라 대통령 지금 20번 뽑았어. 그런데 20명이 안 된다고. 그러면 누군가는 두 번 내지 세 번을 했다는 거죠. 상식이니까 찾아놓으세요. 몇 명인지. 아마 힌트를 주자면 열 몇 명이야. 수명은 안 넘어. 열 몇 명이야. 봅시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 나오고요. 주권, 영역에 대한 이야기는 국가의 법이 어디에 적용되느냐예요. 그래서 영토, 영해, 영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영해는 12해리야. 바다는 12해리. 12해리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공대. 아, 공대도 12해리는 모르는구나. 12해리면 어느 정도 될 것 같아? 법대생들 아무 데가 안 찾아본다.
찾아볼까? 몇 킬로 정도 될까요? 20km 정도 됩니다. 20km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20km가? 순천에서 20km면 어느 정도까지야? 목포야?
방향이.
광양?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이 광양에서 오는구나, 니가. 광양이랍니다. 그 정도 거리까지의 바다가 우리 바다래. 그래, 알겠죠? 서울로 치면 아마 수원 정도까지 될 거야. 그래서 그 정도의 거리가 우리나라 바다라는 거야. 그럼 이 바다를 나누는 기준은 뭘까? 바다는 주인이 있을까? 없었어! 그런데 국가들이 모여가지고 유엔이라는 단체를 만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눈 거야. 니네 나라는 이만큼 해. 니네 나라는 이만큼 해. 그래서 12해리로 나눈 거야. 그래서 유엔 협약에 의해서 결정된 거야. 그래, 알겠죠? 그래서 유엔 가입 국가가 아닌 국가들은 우기잖아. 막 자기 아니라고. 응. 일본 유엔 가입 국가인가? 가입 국가일 텐데. 그럼 걔들이 그렇게 우길 이유가 없는데. 찾아보세요. 나 찾아봐야겠다. 저 학교 다닐 때 배운 것 같은데 좀 한번 빠졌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근데 유엔 협약을 꼭 지켜야 될까 안 지켜야 될까? 유엔 협약은 국제법이야. 이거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 꼭 지켜야 돼? 아니에요. 강제성은 없어요. 강제성은 없는데 그 법에서 이야기하는 강제성과 유사한 것들이 들어올 수 있지. 외교적인 압박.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이 독도는 지네 땅이라고 우기나? 내가 봤을 때 독도는 뭔가 그 모종의 정치적인 문제에서 넘어갔다 돌아왔을 수도 있고 아예 지금 넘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죠? 모르는 일이니까. 우리가 배울 때는 이렇게 시끄럽지 않았었거든. 근데 요즘은 시끄럽잖아. 그지? 그래서 그런 문제 나옵니다. 영토, 영해, 영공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유엔 협약. 그리고 영공은 영토와 영해의 상부 공간을 구성하는 국가 영역으로 영공은 상부 한계는 어디까지? 우주 공간, 인공위성 떠있는 데까지는 아닐까 싶다. 대기가 있는 공간까지가 될 것 같고, 국민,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국민입니다. 국민은 넘겨보면 136페이지. 국민이란 국가의 항구적 구성원으로서 국가의 통치권에 복종할 의무를 가진다. 우리는 국가라는 조직에 들어왔을 때는 약속한 거야. 국가에서 이야기하는 걸 지키겠다고. 그지? 근데 우리는 선택권이 없었어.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나왔어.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 나라가 싫으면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이민 가세요? 아니야. 돈 벌어서 이민 가면 되지. 근데 국적 취득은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 국적 취득은 굉장히 어려워. 아니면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있어? 첫 번째, 원시적인 출생. 그리고 또 두 번째 있는 게 뭐야? 어? 혼인! 외국인과 결혼하면 된다. 결혼 또 귀화. 귀화. 귀화는 뭐야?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일정한 요건을 충족시켜가지고 국적을 취득하는 거야.
귀화는 굉장히 쉽잖아. 돈 나라마다 조금 다른데 뭐 재산도 좀 일정 부분 있어야 되고 거주 기간도 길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지. 근데 이제 혼인은 왜 빨리 허락해 주냐면 예전보다는 지금 조금 길어졌지만 혼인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지. 뭐가 발생해? 자녀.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엄마 국적이 달라. 이거 이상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혼인을 하는 이유는 뭐야? 우리가 여기서 살겠다고 하는 거잖아. 그리고 자녀를 낳아서 이 나라에, 이건 내 생각인데, 이 나라에 생산 인력을 배출하잖아. 결혼해서 애를 안 낳으면 범죄인가? 범죄일 수도 있어. 만약에 이게 불임이야. 그러면 어쩔 수 없겠지만 결혼했으면 애를 낳아야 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것도 강요할 수는 없어. 결혼해서 애를 낳아서 애가 키우는데 억 단위가 든답니다. 여러분이 키울 때는 억 단위 넘어갈 거야. 요즘에 한 3억 든다며. 제 동생은 예전에 빤스도 데려 입고 다니거든. 하얀 바지 아니면 입고 나가지를 않던 애. 하얀 바지 주름이 없으면 안 나가던 애야. 어? 근데 요즘에 뚫어진 양말도 신고 다니더라. 애들이 막 쇠도 씹어 먹을 것 같대. 너무 잘 먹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든대. 그런가 봐. 여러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 부모님이 뼈와 살을 깎아서 골수를 빼가지고 키워줘라. 어떻게 해야 돼? 엄마한테 잘해야지. 덤비면 돼, 안 돼? 엄마가 싫다는 남자랑 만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얘들아, 사랑은 어쩔 수 없어. 엄마를 설득시켜. 알았지? 택도 아니야. 너 잘생겼다고 좋아하면 안 돼. 알았지? <laughs> 잘생긴 애 좋아하지? 아니야? 아니구나. 봅시다. 여기에서 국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국민 같은 경우에 국민은 국민이란 이게 의무를 행할 것을 요건으로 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의 요건은 법률로서 정해져 있고, 그리고 국적 취득. 아, 그러니까 잠시만. 대한민국의 요건은 법률로 정해져 있대. 대한민국의 요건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출생. 두 번째 뭐야? 결혼. 세 번째 뭐야? 귀화인데, 출생은 밑에 국적법이 적용이 돼. 출생과 관련해서는 속인주의야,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출생과 관련돼서 나눌 수 있는 건 두 가지인데, 속인주의, 속지주의 두 개입니다. 속인주의는 뭐야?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부모님 중에 한 분이 우리나라 사람이어야 돼. 그럼 속지주의는 뭐야? 땅을 중심으로 태어나는 거야. 그 나라 땅에서만 태어나면 그 나라 국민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출생과 관련해서는 국적법이 영향을 미치고, 혼인과 관련해서는 뭐가 영향을 미칠까? 혼인과 관련해서는 그렇죠. 가정법이 영향을 미치겠지. 국적법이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혼인의 요건이 뭐야? 형식적인 요건, 실질적인 요건 두 가지가 있어야 돼. 그 실질적인 요건은 뭐야? 혼인의 의사, 그리고 형식적인 요건은 혼인신고. 근데 혼인신고 과정에서 두 사람이 개입을 해야 돼. 그지? 그리고 이혼은 좀 다르다 얘들아. 이혼의 의사. 실질적 요건은 이혼의 의사가 있어야 되고 형식적 요건이 하나 추가돼. 뭐냐면 이혼 신고도 있지만 법원에서 판결이 아니고 결정문이라는 게 내려와야 돼. 그지 알겠어? 결정문이 있어야지 신고를 할 수 있다고. 내가 남편이 이혼하고 싶어. 협의 이혼을 한단 말이야. 그럼 갔어. 가면 이제 상담을 받고 뭔가 교육을 받고 이렇게 하고 나면 법원에서 이혼하겠냐고 물어봐. 이혼하겠다 그러면 자녀가 없으면 한 달일 거고, 숙려기간이 자녀 없으면 한 달, 자녀가 있으면 석 달이야. 그 숙려기간 동안 생각해갖고 오라 그러지. 그래서 그 한 달이나 세 달이 지나가서 오면 법원에서 직접 이혼하겠냐고 물어봐. 이혼하겠냐고 물어보면 하겠다고 하면 결정문.